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문화심리 사회현상을 읽어주는 권영찬 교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좀 좋은 곳 하나 추천할까 하고 해운대로 떴습니다. 여기 해운대 앞바다거든요. 저기 바로 좀 이따 제가 하나 또 찍어드리는데, 이 뒤에 보이는 지금 어, 공사가 거의 마무리돼서 유월 말쯤에 오픈한다고 합니다. 해운대 영무 파라드 호텔. 대한민국 최초로 이십육 층인데 무인 호텔로 갑니다. 그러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, 이십, 삼십 대 분들이 딱 온라인으로 예약해요. 결제를 해요. 그리고 딱 키오스크처럼 띡띡띡띡띡 그러면 키가 촥 해갖고 열리는, 그러니까 뭐 와이파이 시스템에서부터 에스케이텔레콤이랑 이미 다 그런 걸 다 해갖고 되는데, 오늘 딱 제가 봤어요. 마케팅 회의를 해드렸는데, 이야, 어, 방은 딱 컴팩트하게 돼 있어요. 우리 젊은 연인들, 우리 젊은 분들을 위해서. 근데 중요한 거는 딱 창문을 열면은 탁 앞에 한 발 딱 베란다가 있고 바다를 볼 수 있어. 제가 하와이에 신혼여행 갔을 적에 바다는 보이는데 문을 못 열어서 답답해갖고 죽는 줄 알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사실은 아무 호텔도 여기서 그런 호텔이 없거든요. 다 창문으로 다 닫혀져 있는데 창문을 열고 샥 나가서 아침에 해운대 바람을 싹 하고 맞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연인들 백 일 기념이나 아니면 삼백 일, 천 일, 천 일 연인들도 많나? 그래서 저도 어, 우리 아이들 데리고 올 수도 있고, 아니면 부산에서 강연할 때 여기서 한번 묵을 수도 있는 거고, 또, 어, 아내랑 한번 놀러 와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쭉 보시면은 와, 그림 봐, 그림 봐. 높아서 보이지도 않아. 쭉 해갖고, 야, 그림. 여기 그리고 주위가 뭐냐면요, 저기 보이는 데가 뒤에 보이세요? 롯데호텔. 그리고 여기 쭉 보면은 저쪽에 호텔 보이세요? 저기, 저기가 그 유명한 파라다이스 호텔. 바로 해운대 앞바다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틈새 시장을 노려서 대한민국 최초의 무인 호텔. 야, 이거 고민 좀 많이 해봐야겠는데, 일단은 저는 오늘 마케팅 회의한 다음에 나중에 아내랑 한번 꼭 한번 와봐야겠구나. 예? 늦둥이, 에이, 무슨, 에이, 무슨 늦둥이에요, 늦둥이는. 그냥 왜 가슴 답답할 때 있잖아요. 해운대 보고 싶을 때. 근데 일반 특급 호텔은 너무 비싸. 그리고 좀 뭔가가 거치지 않고 내가 원하는 호텔 방으로 가고 싶어. 어, 아주 그냥 컴팩트하게 원룸 형태로 돼 있어요. 어, 제일 큰 룸은 십팔 평, 그리고 십칠 평, 십삼 평이니까 또 안에 중요한 게 미술 작가들의 뭐 그래피티나 여러 훌륭한 작가들의 그림이 쫙 있어요. 그리고 우리 계명대학이랑 타 대학 여러 군데랑 해갖고 우리 또 제이의 피카소를 만들자, 한국의 피카소. 그래서 그 방마다 그림들이 탁탁탁 걸려 있습니다. 야, 이거 일반 호텔이 아니라 영무 파라드 해운대 예술호텔로 붙여야 되나? 아무튼 뭐 감성적으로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뭐 마케팅 회의를 한번 해드리러 왔어요. 왜냐면 또 회장님이 또 어떻게 해서 좀 다리야 다리 가져서 아시는 분인데 좀 저보고 한번 부산에 어 와서 해운대에 와서 회 사줄 줄 알았거든요. 갈비탕을 <laughs> 사주시더라고. 어, 비싼 데 가서 사주셨는데, 근데 아 요즘 술을 끊었어. 여러분 한번 기회 되시면 유월 말에 한번 와보십시오. 제가 어, 젊은 연인들, 어, 이십, 삼십 대 연인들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상까지 권영찬 교수가 전해드리는 권영찬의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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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 뭔지 아세요? 즐기고 먹고 쉬고. 이야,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추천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권영찬은 해운대 부산 해운대 영무 파라드 호텔에서 전해드렸습니다.